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주일 아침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이십 가지를 힘차게 한번 외쳐 빡! 웃기잖아요. 지금도 저기 어떤 분께서, 이웃분께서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거 팔 돌리기. <laughs> 제가 아침에 눈 뜨고 나서 좀 갈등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날씨가 어제 되게 추웠잖아요. 그래서 추워지니까 계속 나가서 한다는 게 입도 돌아갈 거고, 어, 사실 견디기 힘들 정도잖아요. 괜히 했다가 독감 걸리고 <laughs> 그럴 순 없으니까 어떻게 차에서 오랜만에 할까 하다가 계속 갈팡질팡 고민했는데, 아, 그래도 조금 더 내가 이 작은 용기, 작은 이제 나를, 나의 뇌가 나를 거부하는 걸 이겨내는 거를 하면, 어, 아직까지는 조금 더 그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끝까지 더 해보면, 아, 그래 내가 오늘 다른 삶을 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기 분리수거 버리러 오신 분이 <laughs> 제 카메라 보고 또 웃어요. 어. 이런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사람들은 제가 하는 거 적응해버리면 서로 편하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 한동안 너무 추워지기 전까지는, 너무 추워지면 실내를 찾아야겠지만 자동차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여기 새 소리도 듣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이니까 오늘은 잠언 얘기, 솔로몬의 잠언 살짝 어, 하나 하고 싶었고요. 어, 또 나눌 게 있어요. 어, 이번에는 잠언의 십구 장, 십구 일이어서 십구 장 했습니다. 어, 그냥 짧게 짧게 중요한 임팩트 있는 구절만 보면, 조급히 일을 처리하면 그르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급히 일을 처리하면 그르친다. 이건 다 아는 거잖아요. 그래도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자기의 미련 때문에 망하고서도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미련 때문에 내가 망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스스로 잘못한 건데 우리는 신을 욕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창조했어? 나를 만들었어? 왜 이 세상이 왜 이래? 막 이렇게. 실제로 원망할 수 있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고민되는 철학적인 고민이 많거든요, 사실. 그렇게 불확실 속에서, 의심 속에서 어, 믿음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옳으나, 어떤 거는 그냥 내 순수한 이기적인 욕심을 내 자유의지를 발동해서 써놓고 내가 <laughs> 남을 원망하는, 그거는 분별해야 되는 것 같다라는 거죠. 특히 조급함. 이게 조급함은 누가 강요한 게 아니거든요, 보통. 그래서 또 조급함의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슬기로운 사람은 쉽게 화내지 않으며 허물을 덮어주어 자신의 영광으로 삼는다. 그죠? 슬기로운 사람은 쉽게 화를 안 내요. 제가 너무 그 연약한 이 버럭 욱하는 그 성질 때문에 너무너무 이 평생 따라다니니까 괴롭더라고요. 특히 이거 하시는데 직장 생활까지 하면서 되게 다듬어졌고 그 정도 이제 컨트롤을 많이 하게 됐는데, 육아하면서 또 다시 <laughs> 안 돼요. 어, 저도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꽉꽉 하면 굉장히 사람을 놀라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다투다가 목소리 커지면은 그거 주제는 없어지고, 목소리 커졌냐, 너 나한테 승질낸 거냐, <laughs> 언성 높인 거냐, 이렇게 주제가 딴 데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톤을 부드럽게만 할 수 있어도 상당히 많은 분에서 유리하다. 그 다음에 어, 성미가 조급한 사람은 화를 자초하여 건져주어도 어, 또 같은 잘못을 저지른다. 이거 예전에 한번 나눴는데 또 하고 싶었어요. 성미가 조급하면요, 화를 자초하는데 이 사람을, 이 그런 성격의 사람을 건져줘봤자 또 그렇게 할 거래요. 그래서 진짜 성질 좋아 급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해보니까 추진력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전쟁에서 추진력 갖고 막 밀어붙여야 될 때도 있지만 진짜 차분하고 크게 여유 있는 그 태도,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살짝 여기 어, Atomic Habits, Atomic Habits, 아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떤 제가 전자책을 썼던 그 조야라는 분이 유튜브, 유튜버시기도 하고 뭐 작가시죠. 그분이 추천한 책이어서 한번 사봤는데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여기서 살짝 나누면 어, 우리가 수영의 그 유명한 선수 있죠. 마이클 펠프스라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메달을 땄습니다. 그래서 그때 박태환 선수 한창 할 때 나왔던 선수잖아요. 박태환 선수보다 더 훨씬 많이 땄어요. 근데 이분이, 이분 얘기가 왜 나왔냐? 여기 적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클 펠프스가 어, 랑 육상 선수 엘 히샴 엘 게루주라고 합니다. 두 분도 각각, 각각 올림픽에서 메달을 엄청나게 따는데 이 한 명은 수영, 한 명은 육상이에요. 근데 신체 조건을 보면 엘 게루주라는 축구, 아니, 달리기 선수는 백칠십오 점 삼 센티미터, 절대 크지 않죠. 그다음에 작지도 않고 평범한 것 같아요. 펠프스는 백구십삼 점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차이 나는데 둘 다 신기한 건 똑같은 부분이 있는 게 솔기 길이가 같은 바지를 입, 입, 입었대요. 뭐냐면 길이가, 그러니까 다, 키가 엄청 큰데도 바지 길이 똑같아 둘 다. 그러면은 펠프스가 사실은 상체가 굉장히 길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통이 너무 길고, 어, 다리가 짧은 거예요. 우리, 우리 쇼다리 안 좋아하잖아요. <laughs> 보통. 근데 이거는 수영에는 가장 최적화된 거래요. 수영에 완벽한. 어. 그래서 엘 게루주라는 사람은 상체가 짧았대요. 근데 상체가 짧은 건 오히려 장거리에 이상적인 몸이래요. 이게, 이건 타고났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저도 태생적으로 눈이 작습니다. 얼굴이 호빵맨입니다. 이거는 제가 만들려고 한 건 아닙니다. <laughs> 유전입니다. 근데 이거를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된 거를 가지고 내가 저주하고 슬퍼하고 힘들었어요. 왜냐? 사춘기 때도 그렇고 보통 제가 아무리 개그를 쳐도 막 웃고 나서 정작 연애는, 그죠? 훈남들, 잘생긴 분들, 천재 형제님 같은 분들한테 <laughs> 가니까 너무 슬펐어요. 어, 카메라 끊긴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래서 배터리 없다고 못 뜨면서 이제 끊겼어요. 아, 이런. <laughs> 어. 그래서 펠프스의 그 신체 조건을 펠프스는 인정을 했기 때문에 가장 그 수영을 잘하는 선수가 된 거죠. 저도 제 캐릭터가 잘생기고 훈남 같고 이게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어.
결국 저는 서른이 돼서야 제가 열정 육회, 이게 내 캐릭터구나, 이거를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는구나, 난 이게 맞구나 라는 걸 알고 그냥 드디어 수용하고 나서 갔더니 사실 어 그래도 잘생긴 게 멋있어 보이긴 합니다. 백 퍼센트 질투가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굉장히 행복해졌어요. 왜냐면 나를 수용하는 것 자체가 병을 고쳐요. 일단 <laughs> 어, 마음, 마음이 편하고 그거대로 사람들이 되게 인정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또 지나가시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 성향을 인정하는 거, 그거를 발견하시면 상당 부분 어려움도 많이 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무튼 이게 나중에 합체가 돼서 영상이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아니 아니요, 저 여기에 계세요. <laughs> 자, 힘차게 외쳐 보겠습니다. 일. 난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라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우리 딸 어린이집 등록길이 열렸다. 삼. 우리 아들 딸 우리 쪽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사. 내 회사는 행복하고 프로답게 일 잘하고 독서 경영하는 전세계 넘버원 기업이 됐다. 오. 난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 어, 육. 난 올해 어, 어, 삼백만 원 내년 어, 천만 원 내년 삼천만 원 십일조 했다. 칠. 나는 올해 삼백만 원 내년 육백만 원 성경원 했다. 팔. 나는 강인한 글쓰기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구. 올해 전자책을 냈다. 조만간 베스트셀러가 됐다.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자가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로 마스터로 소통 전문을 쓰임 받았다. 십삼. 도서관과 예배당을 지었다. 십사. 강남에 건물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을 도왔다. 십오. 올해 유튜브 이천 명 내 오만 명 찍었다. 십육. 블로그 카카오브런치 인스타그램 모든 것을 인플루언서가 됐어 선한 영향을 끼쳤다. 십칠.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는 적절한 시기를 하나님이 알려주실 때 사줬다. 에이아이에게 뒤처지지 않는 아이들이 됐다. 십팔. 이런 일을 위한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십구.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 마스터해서 성경적 재정, 재무 설계사가 됐다. 사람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제대로 재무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십. 내년부터 축구 선교를 시작했다. 이십일. 모든 긍정하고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도구가 됐습니다. 오늘도 우리 감사한 분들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모로 주주님, 플라이밍님, 마음순행님, 곽춘신님, 메이크 일 점 이일사님, 트레인 마이 트래블님, 권영구 작가님, 어, 비약사님, 플럼스톤님, 쪼기님, 대굴장님, 러블리님, 어, 어, 주러브님, 박광희님, 아들육아님, 만선님, 장피디님, 백루무사님, 아임지오님, 천지영재님, 어, 어, 다다익찬, 정대표님, 프롬마인드님, 수나바이블님, 지혜님, 어, 캡트리딩님, 리영택님, 나드원유님, 써니써님, 크로에라님, 어, 위비아라님, 마음다락방님, 승희쌤, 포켓팀장님, 기광기 대표님, 박팀장님, 어, 문수정님, 표이사님, 이 대표님, 어, 그 다음에 마음다락방님, 했죠? 성권이, 영은쌤, 정근 세무사님, 주희, 주영이, 강지사님, 라연이, 예본이, 예원이, 승인이, 조건사님, 병건사님, 박장로님, 최집사님, 조집사, 어, 염찬양, 김현매 선교사님, 백집사님, 상희영, 영수, 현수, 따소리, 정윤집사님, 성록이, 니카노르, 페트루스. 어제 어, 우리 고 작가님 슈퍼챗 제가 보내고 나왔습니다. <laughs> 저를 알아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디엠도 한번 보내서 답을 얻긴 했는데, 고 작가님 보고 싶어요. 제발 나도 만나주세요. 우리 천임 동님 다 들어오셨었죠? 어, 한번 우리도 다 같이 만나는 성공하는 멋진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힘차게 와 자기 성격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See you tomorrow.